선생님 안녕하세요. 혹시 선생님 차인가요?
아, 네, 맞습니다. 네.
1분만 인터뷰 괜찮으실까요?
아, 네.
네, 혹시 어떤 일 하시는 분이신가요?
직장인이고요. 레이싱도 출전하고 있습니다.
가장 좋은 성적을 내신 거,
우승은 한 번 했었고요. 시상대에는 여러 번 올라갔습니다.
어떻게 우승을 할 수 있었을까요?
모터스포츠도 결국에 멘탈 싸움이거든요. 내가 그냥 연습 주행하러 왔다라는 마인드로 차분하게 주행을 하면은 결과가 따라옵니다.
레이서는 사고 위험이 좀 크게 따를 것 같아요.
차가 부셔졌을 때 금전적인 두려움이 있죠.
무슨 레이스를 하고 계세요 지금?
독일의 뉘르부르크링에서 내구 시리즈에 출전하고 있습니다.
너무 진심이신 것 같은데.
정신 차려보니 이러고 있더라고요.
<laughs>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는 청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?
고민을 너무 많이 하기보다 일단은 한번 부딪혀 보시면은 내가 앞으로 더 가야 되겠다, 아니면은 내가 여기까지인가 보다에 대해서 결정할 수 있는 게 더 확실히 다가오기 때문에 한번 일단 부딪혀 보시길 바랍니다. 네.
또 도전하고 싶은 차가 있으실까요?
언젠가는 한번 GT3 클래스의 차를
만약에 이 차를 판매하게 된다면 예상 시세 얼마나 예상하시나요?
아마 한 4천만 원 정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
최고 2,700만 원까지 나오는.
이해합니다.
크게 당황하시는 분들.
<laughs>